누가 누가?
성룡이 성룡이 번호.
여보세요? 어.
일 대 영 지고 있었네.
왜? 저 아무것도 안 가지고 성인 거 갔어요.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안 돼, 안 돼. 이런 거 너무 쉽다. 언니 그날 유기 오빠 내 팀.
기욱이 형 맞네.
시끄러운 팀. 시끄러, 시끄러운 팀 언니, 시끄러운 팀. <laughs>
안녕하세요.
동생 같네.
예?
동생 같네.
야구하는 데 있으세요? 예. 호수 본다고 시급해가지고.
아, 그러면 효철이도 없네.
호수 본다고.
효철이 오빠 못 뛰어요. 어제 뒤에서 까였는데 아예 이게 딛지를 못해. 패스했는데 우리 팀한테 갔는데 놓쳤어.
퇴장, 퇴장!
아, 아 성종이 형 얘기한 거 들었어.
어, 지금 하고 있어. 오!
발!
에이, 이건 이건 좀 심했다.
발, 발! 발이 들어오는데 발이!
오빠 흥분하지 마. 오빠 흥분하지 마.
아뭐 샵 죽일라고 하나!
오빠 흥분하지 마. 오빠 흥분하지 마. 오빠 흥분하지 마. 오빠 흥분하지 마.
아니 저거를 구두로 좀 카드 뭐 어떤 거 주는지 봐야 되겠다.
아씨 발바닥이 들어오네.
오빠, 오빠 흥분하지 마. 오빠 흥분하지 마.
아니 그러니까 저렇게 해가지고 카드를 안 주면 뭘로 카드인지 봐야 되겠다.
흥분하지 마. 어, 진우야. 에이, 에이, 엄마 지금 촬영하거든, 도윤아. 어, 어,
됐다. 아니다. 코너 코너.
어, 엄마 바쁘니까 끊을게. 어.
코너잖아 코너.
간다.
라인 라인. 됐다.
아, 아.
감아야 되는데.
감았어야 됐네. 잘해, 잘해, 잘했어. 어.
저, 저 사람들이 우리, 우리 선수들 완전 죽일라 그러나 왜 저러나. 오빠 흥분하지 마세요. 흥분하시면 안 돼요. 들어, 어우! 오빠 나이스!
형이랑 하는 거였어요?
어, 그때 목요일에 했던 팀 있잖아. 했던 팀. 그 팀, 그 팀, 그 팀. 아, 안 나왔어요. 우리 다 그랬거든. 안 나오길래. 우리 팀 좋은데. <laughs> 골프하러 간 것 같아. 골프하러. 오빠, 골프하러. 어, 깜짝이야, 진호야. 진호야.
에?
재용이, 재용이 엄마. 인사드려. 일어나서, 일어나서 인사드려.
안녕하세요. 아, 네. 아,
지금 지고 있어, 이미. 다시, 다시, 어게인.
몇 대면?
일 대 영 지고 있어. 야, 아빠 지금 다리 작살날 뻔했다. 어, 뒤에 성룡이 삼촌한테도 인사해. 일어나서 해, 일어나서.
안녕하세요.
저기 연수 삼촌도 있고, 삼촌도 있고. 성룡이 삼촌, 우리 아파트 옆에 살던 삼촌. 예. 아, 너, 너 어렸을 때 봤어.
기억 안 나는데?
<laughs> 기억 안 나지?
기억 안 나요.
삼촌들 인사해. 은철이 삼촌, 연수 삼촌, 경재 삼촌 다 인사해.
어.
다 인사해.
누구야?
진호, 진호.
아, 진호 진호 넌 연예인 해야 되겠다.
아이, 퍽 쉬지 마요. 넌 연예인이야.
오빠 너무 진서만 이뻐하는 경향이 있다고.
야, 진호 여친구 없냐, 진호는?
아, 못 쏠, 못 쏠, 오빠.
아이씨, 모습 뭐야? 야, 씨 맛있다. 야,
아, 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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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얼마인데? 야, 이마, 와, 니
<laughs>
잘 먹었나 보다.
네, 많이 먹어요.
오빠 꽃등심 네 장 먹어. 꽃등심 네 장 먹어.
너 살 좀 붙어야겠다.
아, 서래양 먹어요.
아, 씨, 아빠 닮아가지고.
네.
애구장에서 안내하겠습니다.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오십 대, 오십 대. 시상식 바, 애구장에서 바, 시상식 하겠습니다. 오십 대 시상식 하겠습니다.
오!
본부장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 잘했어, 오빠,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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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아, 지금 정신없어 죽겠는데. 나 오빠. 지고 있어요, 지고 있어요. 예. 중간에서 여기 뒤로 우리 팀한테 패스했는데, 어, 그게 그거 됐어, 오빠.
다시 한번 안내하겠습니다. 오십 대 묵고등재 청솔 시상에 있겠습니다.
예, 실수로 넘어가고, 진섭이 오빠가 놓치고, 단독으로 끌고 가다 넣었어.
애구장으로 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경고 줘야지, 경고 이거.
예, 어쩔 수 없었어, 오빠. 아니요, 전반 십구 분. 일 대 영. 예. 야, 연수 삼촌이 지금 몸 풀고 있어. <laughs> 갔다 오셨는데요. 원래는 못 뛴다 그러셨는데 교체 선수도 없고 기련이 오빠 다리 쩔뚝거리지 안 되겠는지 성룡이 삼촌 보고 장비 좀 갖고 성룡이 삼촌 옷하고 장비 착용하고 있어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됐어.
오빠 오빠 해.
아니야 아니야.
Up, up이야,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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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오빠 up 맞아, up 맞아. 내려와, 내려와.
어디 대 나무예요?
뒤에 뒤에 삼촌들, 뒤에 삼촌들, 양쪽 다. 나무 나무.
지금 몇십 대? 사십 대? 아니 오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아,
너 감 떨어지니? 아빠가 사십 대야. 뭐 삼십 대.
아니 그럴 수 있지 뭐.
에. 어, 오.
어, 준이 형이요?
어, 어떻게 됐냐고. 애가 말아가지고.
내가 말했다. 나도 애가 말했다.
어. <laughs> 원래 안 하려고 그랬잖아. <laughs> 빨리 해야 돼, 오빠. 오빠 빨리. 안 돼, 안 돼.
너무 끈다, 너무 끈다.
심판이 보니까 조용히 하고 경기만 집중해, 경기만. 촬영하고 있어, 호야.
어.
오빠 빨리!
아니, 당일 시장이 아니고.
다 따라갈 수 있어, 따라갈 수 있어, 삼촌. 할 수 있어.
근데 그거 엄청 뒤에 있을 거야.
결국 안 나가. 와. 저런 거 좀 나가지. 후 안 넘어지게. 아. Oh my God.
아, 나이스. 걷어 걷어야 돼.
오!
아깝다.
밟혔어, 밟혔어, 밟혔어.
아, 철이 제목 안 되네.
밟혔어, 밟혔어. 서리 오빠도 안 좋잖아요.
좋겠다. 진짜 홍군형은 묻혔으면 좋겠다.
어?
홍군형이 묻혔으면 좋겠다.
<laughs> 무, 무게, 무게가?
그냥 아픈 게 아니라 그냥 아픈 거 아니라 형 몰라 봐.
무게가? 야, 뒤에 빡세네.
하나 사람이네 딱.
오빠, 오빠, 오빠. 붙어만 있어. 붙어야 돼.
오, 나이스.
지금 괜찮아.
혜정이 형.
혜정이 오빠.
아, 너무 깊다.
너무 깊어.
됐다, 반대.
바로.
아,
아니 근데 무게가 세 명만 쳤어, 세 명. 우리 딱 그 여덟 명이었거든. 세 명 다
더 와야 돼, 더.
아무리 고맙더라. 상대도 괜찮아.
오빠 간다.
어, 어, 해가지고.
어. 해, 끝까지. 자기 붙어.
리그도 있어. 완전 내일 모레 시합인데 시합 대회에서 운동을 했잖아. 근데 그, 그날 그래서 세 명이나
아니 가서 아 몸싸움 대신해주고 싶다. 축구를 줄 알았어. <laughs> 나 몸싸움 엄청 잘할 수 있는데.
아, 머리.
아, 머리 만들고 싫어 나도. 아,
아,
아, 머리,
아,
<laughs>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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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 왜 자신 있게 만져요?
어?
엄마 깜빡했다. 미안하다.
머리 아 미안하다 야.
<laughs>
많이 떴다 그러는 줄 알고. 많이 떴다 그러고.
어. 엄청 많네.
아니 그러니까 코치니까 내가 몸싸움 잘하고 싶다니까. 내 공은 못 차도 씨 몸싸움 잘하고.
오빠, 우리 지금 부상병동이에요. 몸이 성한 사람이 없어.
그러니까 내가 난 몸은 성한데 공을 못 찬 거야.
어. 또 왜 그래요?
<laughs> 마음이 아프네.
명기 찬다고? 갑자기?
괜찮아, 할 수 있어.
응?
자신 있게 때리면 돼.
바로 해, 바로!
보여주나?
야, 명호야, 앞에 앞으로 가, 앞으로 가, 골 가.
앞으로 가! 안으로 들어가!
가고 안으로 들어가, 골 따고.
어, 야!
와!
와!
준혁이 나이스!
이거지.
아,
명기야! 자식이! <laughs> 잘했어.
와, 기분 좋겠다.
명기 삼촌.
네가 명기.
명기 삼촌. 명기 하나 더 해!
아니야, 세 개 돼야 들어간다.
아, 다시 옷을 입을까?
<laughs> 삼촌 왔다 갔다 몸 풀고 있어, 잠바 입고. 어, 몸 풀고 있어, 왔다 갔다.
다시 옷을 입을까 이제? 오, 오해하게 만드네.
윤찬아, 전광판, 전광판.
왜?
어우, 땀도 안 나고.
전반전 맞는데요?
아니 아까 후반에 점수 더 들어갔어.
아, 아. 저럼 예민해, 예민해, 큰일 나.
왜? 아니 전광판.
명호 오빠, 명호 오빠!
좋아, 명호 좋아.
됐어, 됐어, 오빠! 진아, 내려가서 삼촌들 물 좀 줘.
왜?